형님! 야, 벌써 이거 뭘 싹 고추 싹 키워놨네. 이야, 부지런하시다. 이야, 고추 보세요. 작년보다 좀 덜하신 것 같은데 일을 줄이셨나? 줄이셨나? 어, 고추 좋다. 여주 키우려고?
나가 여기 치워 달려.
우리 형님이 애처가요.
남 여기서 막 굴러가잖아 우리는.
형수님이 여주 키워달란다. 여주 아시죠? 충청도 유자. 이렇게 쫙 노랗게 해서 팍 부러지는 거. 야, 진짜 그러네 형님.
어, 응?
이러면 야, 호텔 호텔.
그렇게
이게 염소집을 형님이 지어놨어요. 우리 형님이 참 꼼꼼하죠.
여기
그래서 저한테 염소집 같이 좀 지자고 하더니 다 지어놨네. 물. 문도
몇 마리 뭐 열 마리는 뚝딱 없잖아.
문도 잘 만들어놨네요. 이거 크게 할 필요 없거든요. 크면 얘들이 부셔.
응. 그래.
사람만 들어가면 돼. 염소 들어가고.
막 이리 넘는 데야 나중에 이거 올려야지.
이거 뛰어넘어 형님.
이렇게 올리한다니까. 올리고 여기다 하나 더 세워.
아니, 가만 있어봐.
이거 갖고 올리고.
아니요, 올리지 말고 이 파이프를 하우스 파이프 가느른 것도 돼요 형님. 파이프, 하우스 파이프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질러줘.
응.
이렇게 한 이 정도만 높이면 절대 못 넘어와. 두 개만 되면 돼.
어, 팔십 갖고 잔뜩 아이스 갖고.
그럼 돌로 여기서부터 돌로 하나 대고 절로 하나 대고 이 정도만 하면은 절대 못 넘어.
응. 그치.
이것도 제가 대준 거거든요. 우리 임실권 주저앉았어요. 그런데 이거 대놔서 여기는 다 딱 없었구만. 아, 이거 하나씩 대주면 이게 힘이 엄청 좋은 건데. 또 우리 형님이 유튜브에서 임실에 닭장 진 거 보고 역광 닭장 짓는 것만 알려줘 해서 왔더니 자리는 잡아놓고 다 사다 놨네요. 그래서 간단히 또 한번 도와드리고 가려고. 왜 저기 앉아 계신가 모르겠네. 이제 오래 일을 많이 일을 하셔가지고 걸어가다 이렇게 앉아 계시고 하네. 닭장을 이만큼 진다니까.
위로 좀 올려봐, 위로.
응.
됐어.
이렇게 해서 형님. 맞아, 높이?
응. 끊어져, 너무 뜨거워.
어. 이거 해봤어? 이거? 반생이?
안 해봤어. 오늘 잡아 틀어.
해보고도 또 안 해봤다.
얼른 잡아 틀어. 이거 끊어진다, 끊어진다, 끊어진다.
야, 이게 냉인데, 이게 냉인데, 참 냉이가 깔렸네. 아, 음, 냉이 냄새 나네. 왕냉이. 왕냉이. 어우, 향이. 이걸로 뭐 할 거냐면, 냉이 비빔국수.
이게 맛있는데.
이거 벌, 이거 벌금다리.
이거 맛있지.
옛날 고추장에다 이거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금세 이렇게 캤네.
이게 일거리가 많은 게 이거.
완우, 맞아.
다듬으려면.
형님도 이거 저기 고추장에 비벼 드셔봤어?
아, 옛날 어머니가 엄청 해줬지.
벌금다리.
응.
이야, 냉이 비빔국수 한번 해보자. 이거 뭐 맛있어.
옛날 거는 다 약이요.
네, 약이요. 이게 다 약이요.
쉽게 옛날 게.
네, 약 드셔.
아, <laughs>
여러분들 맨날 노래 부르는 게 좀 힘드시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진짜요. 여기다 다, 다 키울게요. 여기다 그냥 확 막아버리고.
어. 저번에 유튜브에 염소 키운다고 나왔는데 앞으로 다 키운다고 나가네요.
아, 염소도 키우고, 닭도 키우고. 요, 요, 여기다 막고.
음.
진짜 사료 싸놓고, 못 싸놓고.
이제 직업이 바뀌네?
아, 힘들어, 못이야, 니.
그럼 저 트랙터 이런 거, 트랙터인가 그런 거 어떻게 안 맞고.
그거 농사 지어야지.
봐봐.
농사 지어야지.
안 한다며.
아, 밭농사 같은 거.
나 밭을 안 한다고?
응.
하긴 논농사는 그렇게 안 힘들지, 형님?
논농사 혼자 슬슬 하는 대로 해야 될게요.
맞아, 밭농사가 힘들어. 아우, 눈 매워. 이거 엄청, 엄청 좀 드실래?
매워? 아, 싫어, 싫어.
형님 매운 거 못 드셔?
속 아파, 너무 매워.
그지? 이야, 잘게 잘 부서졌네. 참, 국수 먹기도 쉬운 게 아니네. 우리 형님이 미식가라 맛없으면 잘 안 먹어요. 자, 이렇게 해서 싹싹 비벼 먹는 거지 뭐.
오, 두 번. 이렇게 아 하면 되잖아요.
아, 뜨거워, 안 먹어.
안 뜨거워, 식었어. 입술이 부러뜨셨네. 얼마나 일을 많이 하셨나. 어때, 익었어? 씹어봐.
몰라, 이건지도 몰라.
<laughs> 아, 익은 것도
어, 아니, 뭐.
안 익은 것 같아요?
몰라, 이건 난.
아, 내가 먹어봐야 하네. 기가 막히네. 됐어.
이것도?
응. 자, 맛있겠다. 야, 많다. 형님, 이거 형님이 삼분의 이 드셔.
어떻게 다 먹어, 이거.
물기를 좀 빼야 돼요.
바람 부는 거 봐.
자, 냉이.
도마치 들어, 그냥.
아니, 다 넣으면 너무 많어. 파가.
응? 다 넣어 땡기면 뭐가 있어.
파 좋아요?
다 넣어, 그냥. 조금 더. 땡기서 뭐가 있게.
파 좋아하시는구만.
좋아하고 나쁘고.
그다음에 이거, 오이. 예쁘다. 비빔면 소스. 이야.
자, 팔기는 좋네.
형님, 이거 좀 따줘.
그럼 뭐예요, 이거?
이 들기름.
아,
형님이 짜준 거. 들기름 많이 넣어야지. 들기름이 좋다며 사는 게.
음,
어휴, 너무 많아. 어우, 향. 이야. 우리 형님이 가까이 오시는 거 봐요, 냄새 맡고. <laughs> 멀리 있다가.
음.
이야, 이거 냉이를 다 넣을 걸 그랬다.
어떻게 다 먹을게, 이거.
예? 어, 글쎄, 이거 엄청 많네.
어휴, 왜 이렇게 많이 했어, 그래.
누구 지나가는 사람 없나? 데코를 딱 해드릴게요. 어, 그래야 우리 형님은 또 이렇게, 이렇게 또 그냥 우리 형님이 많이 드시니까 아, 이 정도는 드셔야지, 이 정도.
어, 그만이야, 이제 그만이야. 너무 많이 먹으면 식중독 걸려.
이게, 이게 꽃배기 형님.
그만이야, 이거 얼마짜리요?
아니, 냉이, 냉이. 아니, 오늘 공짜.
삼천 원?
냉이, 냉이.
국수는 삼천 원짜리 없나?
자!
음.
기가 한번 드셔봐.
얼마 줘요, 이거?
아, 그냥 드셔. 이봐, 난 일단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고. 나 이거 다 먹으려고, 형님. 나는 먹게.
이거 이렇게 많이 줘요, 이 씨야. 동네 사람 다 먹어도 되겠네. 어휴.
야, 냉이 향이 배가지고, 예?
음.
냉이 향이,
음.
향.
맛있네.
맛있지?
음.
역광 해주는 건 다 맛있지?
육광.
역광. <laughs>
음.
아.
너무 많이 줬어.
형님? 아, 그 정도 드셔야지. 이거, 이건 냉어서 이따 드시라고 하고, 면치기도 해가면서.
음. 음.
음, 내가 끓였어도, 음, 냉이, 냉이.
음. 음.
야, 음, 냉이 비빔국수.
음.
요즘에 뭐, 나는 거 뜯어 먹으면 다 약일게, 형님. 응?
그 산에서 사는 사람들 그 맛이 사네.
응. 얼마나 맛있게 먹는데 젓가락이 부러져 버렸네.
소도 이만큼 안 먹고 왔네. 소밥그릇이지, 이게 사람 밥그릇이야?
<laughs> 아유,
어.
아유, 소에다 비교를요. 아유, 아, 남기셔.
아유, 너무 많이 준 게.
그러면 되지, 뭐. 이, 그래서 하는 새도 먹어야 하고, 쥐도 먹어야 하고, 남기면 되지. 나 이거 다 먹을 판이야.
어? 그냥,
아,
아유, 닭 좀 다 먹겠네.
와, 냉이만 그냥 먹어요.
닭 국수 잘 먹던데.
응. 쪽 들어가네.
응. 아이고.
아, 근데 이 금 찾으러 다닐 때 형님하고 좀, 좀 응원 좀 해줘요. 아무것도 맨 병뚜껑만 나오니까 안 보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가고 좋아요 좀 꼭 눌러. 좋아요, 이거 좋아요.
음, 병뚜껑은 이제 안 나와?
음, 좋아요는 무료니까.
아이고.
어. 그거 띠띠 아까 그 양반들 그래 띠띠 왜 하지 말고 <laughs> 나 뭔 소리지? 삐삐 하지 말고 삐삐
어, 삐삐.
삐삐 갖고 다니지 말라. 뭔 소린가 했더니 그 금두탐지기 그 양반이 삐삐 갖고 다니지 말고, 예?
음.
이런 거 쓰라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한심 자고 싶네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는 공짜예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이거 딱 눌러주시면 돼요. 아, 답장했다.
음.
얼마나 배고픈지. 아, 형님은 양반 어떻게 야? 응.
그 먹었어?
여기다 코 안 흘렸죠?
안 흘렸어.
코도 먹어, 그럼.